안녕하세요. 오늘은 허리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간단한 운동을 소개를 해볼 건데요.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발기기라는 자세를 통해서 허리가 좀 아프시지 않도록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거고요. 집에서도 충분히 따라 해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게 되면 허리가 아프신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골반에 대한 인지 감각이 많이 부족하세요. 그래서 내가 골반을 움직일 때 골반을 통해서 숙여낸다라는 개념을 잘 인지를 하시지 못하고요. 상체를 구부러뜨려서 숙이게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가 허리에서 요추가 이렇게 굴곡이 되는 현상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요추에 대한 굴곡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그 밑에 고관절에 대한 굴곡을 통해서 상체를 숙여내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골반에 대한 움직임을 먼저 살릴 수 있도록 하는 운동, 네발기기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상체 우세의 패턴에서 조금 더 골반 중심으로 움직이는 연습을 먼저 해주시게 된다면 골반의 인지가 가능을 하시고 나아가서 좀 더 허리가 아프시지 않는 그런 동작이 나오시지 않을까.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골반이 먼저 인지되는 순간부터 상체의 굴곡과 신전을 사용하지 않고 고관절 패턴으로 넘어가셔서 조금 더 허리의 부담을 줄여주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운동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설명드릴 거는 네발기기 자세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테이블 자세라고도 하는데요. 우선 팔폭을 어깨 넓이 정도로 해주시고, 보통 손을 짚으실 때 머리 쪽으로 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을 가슴 앞쪽으로 끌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다리도 너무 좁다거나 반대로 너무 넓어서 약간 디귿자가 무너지는 현상보다는 이 속의 공간이 정확하게 디귿자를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러면은 네발기기 자세의 기본 포지셔닝은 끝난 겁니다. 주의하실 사항은 우리 날개뼈 쪽에서 지금 팔을 미는 힘이 인지가 안 되시거나 부족하시면 이렇게 날개뼈로 기대게 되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 요때 느낌은 가슴이 약간 늘어나고 등이 가운데가 모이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등 가운데가 모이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겨드랑이를 통해서 이렇게 쭉 밀어주시는 느낌을 가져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선은 엉덩이를 사용을 하여서 우리가 이제 뒤로 밀어 볼 건데, 이렇게 뒤로 천천히 쭉 밀어낸다 생각하시면서 겨드랑이와 허벅지를 통해서 밀어진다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이때 상체가 일자를 유지하신 상태에서 뒤로 엉덩이를 늘린다 생각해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게 되시면 운동은 끝이 난 겁니다. 요거는 허벅지 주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의 스트레칭과 균형을 맞춰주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상체 패턴이 나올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이렇게 밀어내실 때 엉덩이가 점점 말리면서 배가 수축되면서 이렇게 앉게 되실 거예요. 요러면은 등과 허리가 구부러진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그게 아니라 우리가 네모 약간 일자를 만들어 몸을 반듯하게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자를 만들어서 유지한다 생각을 해주시고, 유지하신 상태에서 뒤로 밀어낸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더라도 꼬리뼈의 느낌이 잘 못 잡으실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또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짐볼이 필요하게 됩니다. 네발기기 상태를 만들어 주셔서 짐볼 쪽으로 내 엉덩이를 밀어낸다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요러면은 피부 표면에 짐볼이 닿으면서 엉덩이 쪽에 약간 차갑게 짐볼의 감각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엉덩이가 구부러졌다 하면 상대적으로 엉덩이가 윗면에 닿을 것이고, 일자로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엉덩이가 아랫면에 닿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자로 닿으신 상태 그대로 짐볼을 꾹 엉덩이로 밀어준다는 것을 유지해 주시고 천천히 그대로 다시 돌아와 보시는 거예요. 다시 엉덩이로 밀어주시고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는 겁니다. 이렇게 허리에 도움이 되는 네발기기 자세에서 할 수 있는 동작을 한 가지 보여드렸는데요. 이 밖에도 다양한 동작들이 있지만 오늘은 대표적인 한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골반의 인지 감각은 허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1차적으로 네발기기 자세를 통해서 아, 내가 골반을 우선하여서 움직일 수 있구나라는 것을 인지시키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이 좀 더 잘 되신다 하시면은 서서 또는 숙인 상태에서 이제 좀 더 도전적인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운동들은 이 영상 이후에 제가 다시 한번 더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